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비머팀 박정훈입니다. 언제나 혁신적인 기술을 내놓는 것에 누구보다 두려움이 없는 BMW에서 내연기관 대륙과 전기차 대륙을 잇는 다리를 새롭게 건설하였습니다. 주행거리가 많아서 유류비에 부담을 느끼거나 주변에 전기 충전 시설이 마땅치 않으신 분들, 그리고 디젤 엔진 특유의 힘을 통한 경쾌한 주행을 좋아해 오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바로 BMW의 새로운 powertrain인 48V 디젤 마일드 하이브리드입니다. 먼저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알아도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일명 MHEV라 불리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일반적인 하이브리드처럼 주로 전기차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하는 것이 아닌 다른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12V 자동차용 배터리와 같은 배터리를 추가로 탑재하는 것인데 12V가 아닌 48V의 전압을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작은 배터리를 사용하기에 충전이 필요 없으며 부피도 작아 무게 증가도 미미합니다. 뿐만 아니라 실내 및 트렁크 공간을 해치지도 않기에 사실상 하이브리드보다는 일반 내연기관 차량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하지만 전기에너지를 통한 엔진 구동 보조로 연비가 약 10%가량 향상되기에 불편함을 감수하지 않으면서도 높은 효율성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의 핵심 구성 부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부품들이 추가 장착되지만 개념 이해를 도울 핵심 요소들 위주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8V 배터리입니다. 48V 배터리는 주행 중 충전된 회생제동 에너지를 축적해 두었다가 스타트 모터를 구동하여 엔진 출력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타트 모터와 제네레이터입니다. 일반적인 자동차라면 각각 존재하는 부품이지만 BMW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에서는 하나의 부품으로 통합이 되었습니다. 하나의 부품이 모터 모드와 발전기 모드 두 가지 일을 하는 것인데요. 모터 모드는 48V 배터리의 전력을 기계 동력으로 변환하여 엔진 구동을 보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발전기 모드는 발전기 벨트를 통해 기계적 동력을 전기에너지로 변환하여 48V 배터리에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기능으로는 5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주행보조 기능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엔진 구동을 보조하는 방법은 다른 종류의 하이브리드와는 다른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변속기와 구동축 사이에 전기모터가 자리잡아 구동을 보조하는 방식이 아닌 스타트 모터, 즉 시동모터가 시동을 걸듯이 크랭크축을 돌려 구동을 보조하는 새로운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수동기어 차량에서 1단 기어가 들어가 있는 상황에 시동을 걸게 되면 차량이 순간적으로 앞으로 튀어나가지만 스타트 모터의 힘이 약해 이내 멈추고 마는데요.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바로 이 원리를 이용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다 더 강한 전압과 스타트 모터를 활용해 순간적인 울컥임이 아닌 출발 자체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내연기관의 효율이 가장 떨어지는 출발 상황에서 스타트 모터가 출발을 도와주기에 연비를 향상시켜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능은 바로 BMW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선보인 바 있었던 e-Boost 기능입니다. 출발 시 외에도 급가속 시 스타트 모터의 추가 구동력 지원으로 순간적으로 최대 11마력을 추가 지원해주는 기능입니다. 터보차저가 충분한 압력을 가지지 못한 상황에서 스타트 모터가 구동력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주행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기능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은 별도의 충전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바로 주행 중 발생하는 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하여 저장하는 회생에너지 저장 시스템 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버려질 수 있었던 에너지를 회생하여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oasting 모드는 일정 속도 이상 항속 운행 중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뗄 시 엔진과 변속기의 연결을 해제해주며 엔진의 구동을 멈추고 대기 모드로 전환시켜주는 모드입니다. 엔진의 구동이 멈추기에 연료 소비량 감소로 연비가 향상되며 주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소음 또한 감소시켜주는 기능입니다. 마지막 기능은 바로 Auto Start and Stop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원래부터 있었던 기능이라 많이들 의아하셨을 텐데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에 적용된 Auto Start and Stop 기능은 보다 더 적극적으로 활성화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차 시 엔진 시동을 꺼주는 것만이 아닌 감속 시 시속 15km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미리 엔진을 꺼버리는 것이 일반 Auto Start and Stop 기능과의 다른 점입니다.
이를 통해 저속에서의 엔진 소음도 감소되며 연비 향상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간혹 출발 시 제시동 걸릴 때 발생되는 진동과 소음이 거슬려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경우 일반 차량보다 더 강력한 전압, 더 강력한 힘으로 더 여유롭게 스타트 모터를 구동하기 때문에 소음과 진동이 대폭 감소되었습니다. 때문에 혹시 그 부분이 걱정되셨다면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BMW가 새롭게 내놓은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별도의 충전, 별도의 조작, 무거워진 차량의 무게, 좁아진 트렁크 공간 등등 친환경의 대가로 겪게 되는 모든 불편함을 겪지 않으면서도 높은 효율의 친환경 차량을 운행할 수 있는 시스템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완전 전기차 대륙으로 가기 전 거쳐가야 할 새로운 다리, 마일드 하이브리드, 미래를 위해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차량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일반 모델 대비해서 어떤 점들이 나아졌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박정훈이었습니다.